전 벌레를 무서워합니다. 벌레가 제 몸에 붙는다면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벌레에 대해 물어본다면 단순히 벌레가 싫다고 말할 뿐 벌레 공포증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특정 공포증을 가진 사람들의 경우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을 수도 있으며 신체적으로 변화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땀이 나고 구토를 하며 앞이 안 보일 수도 있고 기절할 수도 있죠. 이러한 증상을 영어로는 포비아라고 하며 심한 경우 공포증 때문에 누군가를 죽이기도 하며 공포증을 극복하지 못해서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대부분 공포증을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이 가진 공포증을 숨기고 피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떠한 질병보다 외롭고 고독한 싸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위험도별로 특이한 공포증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 일상생활에 지장이 클수록 높은 위험도를 주었습니다. 물론 위험도가 올라갈수록 끔찍한 내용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 시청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포, 미스테리, 괴담, 공미괴.
위험도 일. 바나나 공포증. 바나나 공포증은 전 세계적으로 극소수의 사람들에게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공포증으로 실제로 스웨덴 장관인 파울리나 브란드베리가 바나나 공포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공식적인 행사가 있으면 일정이 시작되기 전 모든 바나나를 치워달라고 요청합니다. 요청하면서도 사람들이 비웃을까봐 걱정된다고 했는데 바나나 공포증이란 게 이름만 들어봤을 땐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증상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우선 바나나 공포증을 가진 사람은 마트에서 식료품 코너를 자유롭게 돌아다니기 힘듭니다. 언제 바나나를 마주칠지 모르기 때문이죠. 꼭 식료품 코너가 아니더라도 일상생활 중 어디에서든지 흔하게 마주칠 수 있는 과일입니다. 여자나 어린 아이들은 바나나를 보기만 해도 울음을 터뜨릴 수도 있으며 속이 메스껍고 구토하는 것이 대부분인데 증상이 심각해지면 그 자리에서 온몸이 마비되거나 기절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공포감을 느끼는 이유는 바나나가 목을 졸라 사람을 죽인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만약 공감이 잘 안 되신다면 영상을 일 분 십사 초로 다시 되돌려서 모든 바나나를 덩치가 크고 힘이 센 살인마로 대입하여 다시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포증을 가진 사람들이 느끼는 심정은 장난이 아닙니다. 위험도 이. 우주현상 공포증. 대부분의 공포증은 직접적인 경험으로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면 바나나 공포증의 경우 바나나를 먹다 목에 걸려 숨을 못 쉬게 되거나 바나나 껍질을 밟고 미끄러져 큰 부상을 당했을 때 바나나 공포증이 생기죠. 하지만 우주현상 공포증은 조금 다릅니다. 지구로 향하는 운석 같은 물체처럼 아직 발생되지 않은 일에 대한 무서움인데 증상이 심각해진다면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모든 우주적 사건을 대비하며 사회적으로 스스로 고립되기도 합니다.
즉 상상으로부터 시작되는 공포증이죠. 여러분이 영화관에서 인터스텔라를 보고 친구들과 재밌었다고 대화를 할 때 옆자리에 있던 우주현상 공포증을 가진 사람은 영화를 계속해서 되감기하며 미래를 대비할 것입니다. 공포증을 가진 사람들은 마치 강박증 환자처럼 그 생각을 떨쳐내지 못하는데 햇빛이 강렬한 날 눈이 따갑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 실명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들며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스스로 고립되는 무서운 공포증입니다. 위험도 삼. 이성에 대한 공포증. 여성의 경우 남자에게, 남성의 경우 여자에게 소통은 물론 같은 장소에만 있어도 공포를 느끼는 현상입니다. 엄청나게 넓은 범위로 본다면 여중에 나와 모종의 이유로 여고에 가게 되고 여대를 졸업할 때까지 학업 등 바쁜 생활로 인해 남자와 몇 년 동안 대화를 못 해본 여성이 남자와 엘리베이터만 같이 타도 온몸이 긴장되는 그런 경우도 이 공포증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치유되곤 하죠. 이 공포증이 위험도가 삼인 이유는 범죄로 인해 많이 생기는 위험한 공포증이기 때문인데, 작곡가인 스티븐 손드하임은 어릴 때부터 어머니에게 학대받아 그 트라우마로 인해 여성 공포증에 걸렸습니다. 결국 동성애를 시작하고 공식적으로 커밍아웃하기도 했죠. 또한 성폭행을 당한 여성 혹은 성추행을 당한 여성들도 쉽게 트라우마를 이기긴 어렵기 때문에 이성 공포증에 걸리게 됩니다. 위험도 사. 세균 공포증. 스스로 공포증이라고 느끼게 된다면 그 공포증을 대비하거나 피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 공포증이 어디에서나 존재하고 언제나 내 몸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끔찍할까요? 영국에 사는 사만다 콕스라는 여성은 열 살 때 할머니의 죽음으로 인해 세균에 대한 공포심이 생겼습니다. 할머니의 죽음이 병원의 청결 문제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열 살 때 시작된 공포심은 열네 살 때까지 점점 커져가더니 학교를 그만두고 집에서 독학을 시작하였습니다. 세균에 대한 두려움은 그녀가 흘려보내는 인생의 시간에 비례해서 커져만 갔습니다. 샤워 시간은 점점 길어졌고 결국엔 집 밖은 온통 세균 천지라는 결론을 내린 그녀는 십팔 년 동안 외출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은 티비를 보며 지냈고 그녀의 부모님은 정신과 의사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의사들도 손쓰기 어렵다고 했죠. 그녀의 병세가 얼만큼 심각했냐면 강박증이 심해지는 날엔 샤워하는데 스무 시간 정도 소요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샤워를 하면 오히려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죠. 세균뿐만 아니라 면역 체계까지 씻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스무 시간 동안 샤워하는 상상을 하니 몸이 따가운 느낌이 드네요. 그러다 결국 그녀의 부모님이 집안에서 의식불명인 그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급히 응급차를 불렀지만 끝내 숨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당시 칠십육 세, 칠십칠 세였던 그녀의 부모님은 체포되었습니다. 살인 혐의로 말이죠. 만약 집 안에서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가족이 쓰러졌는데 신고한 경위를 물어보니 세균 공포증을 가진 딸이 너무 오랫동안 샤워를 하다가 쓰러진 것 같다고 하면 믿을 수 있을까요? 외출도 오랫동안 하지 않아 병원 진료 기록도 없고 사망의 원인도 길고 긴 아주 오랫동안 긴 샤워로 인한 탈수와 피부병 때문이면 말이죠. 그녀의 부모님은 약 일곱 시간의 긴 조사를 받았습니다. 약 삼십 년 동안 그녀 옆에서 묵묵히 그녀의 병을 치료해주기 위해 함께 있어준 사람들인데 말이죠. 자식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그녀가 죽기 직전 날 탄산 음료를 주려고 갔을 때까지는 아무 이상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자상한데 공포증 때문에 외출도 못하는 딸을 보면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서도 공포증을 가진 분이 계시다면 꼭 극복하시길 바랍니다. 공포증은 공감해주기도 도와주기도 어렵지만 혹시라도 너무 어둡고 너무 긴 밤을 보내고 있는 분이 계신다면 지치지 말고 끝까지 잘 버텨내서 밝은 아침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